볼 수도 들을 수도 없는 시청각장애인을 아시나요? 법적 장애 유형에 등록되지 않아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소중한 이웃들입니다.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를 통해 인식 개선과 사회적 공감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각장애인들의 삶을 조명해보는 그런 시간이죠. 벌써 오늘 9번째 시간이에요. 오늘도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오늘은 제주도 농아복지관 정우정 기획조정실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는 우리 문갑진 팀장님과 함께했고요. 네, 바쁘셨죠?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지난주엔 제가 휴가를 다녀와서요.
아, 지난주에 휴가셨군요.
<laughs> 네.
어쩐지 오늘 표정이나 이런 게 더 밝아지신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은 좀 재충전과 쉼이 필요합니다. <laughs> 제주도에 계셨어요?
네, 서울에 잠깐 갔다 왔어요.
갔다 오시고, 아, 그러셨구나.
딱 비 오는 시기 피해서요. <laughs>
네, 잘 다녀오셨네요. 네. 자, 오늘 우리 제주도 내 시청각 장애인들의 삶에 대해서 오늘은 좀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같이 함께 하시면서 또 공감도 해주시고 또 인식 개선에 또 앞으로도 지원 마련이라든지 대책에 대해서도 같이 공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전 방송에서 우리 제주도 농아복지관에서 3년간 시청각 장애인 생활 실태조사 결과 이야기해 주셨어요. 좀 더 자세하게 제주 지역에 살고 계시는 우리 시청각 장애인분들의 삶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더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어떤가요? 우리 시청각 장애인분들 어떻게 지금 살고 계신지 또 안내 좀 해주세요.
네. 제주 지역의 시청각 장애인분들께서 어떻게 살고 계신지 지난 3년 동안 저희가 했던 그 실태조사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분들에 대해서 그 생활 환경을 조금 더 나누고 싶어서 오늘 이야기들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네, 네.
첫 번째 사례로 소개해드릴 분은 60대 여성분이세요.
네.
이분은 시각장애, 청각장애도 있고 또 정신장애까지 있으신데요.
아, 네.
지금 현재 거주하는 집에서 남편과 30년 넘게 살아오셨는데 남편분도 80대에 가까운 고령이시고 또 지체장애도 가지고 계신데 이 당사자분이 남편분께 굉장히 많이 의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아, 네. 네. 음,
이분은 이제 양쪽 눈의 시력이 전혀 없고요.
네.
청력도 아주 좋지 않으신데 이제 보청기를 착용하시기는 하지만 대부분 혼자 집에 계실 때가 많아서 보청기 착용은 잘 안 하시고 또 보청기 오랫동안 착용하면 간지럽다고 빼버리시기도 하셨어요.
아, 음, 좀 불편하셨군요.
네네.
네.
그래도 청력이 조금이나마 있기 때문에 좀 간단한 대화는 가능한데 대화가 길어지거나 좀 이해하기 어려우면 그냥 네라고 대답만 하는 모습을 보이셨어요.
음, 네. 아, 아, 질문에 상관없이 좀, 네.
네네. 예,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는 남편분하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음,
남편분의 입장에서도 이제 본인 돌아가시면 나 혼자 남아서 어떻게 사실지 걱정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남편분도 미리 지금 좀 약간 고민되실 것 같아요. 지금 남편분은 80대에 가까운 고령이시고, 지금 이 시각장애, 청각장애, 그리고 정신장애까지 계신 우리 60대 여성분의 이야기인데, 걱정이 많네요. 여러 가지로 보면 생활도 매우 어려울 것 같고 한데, 주거 환경은 좀 어땠어요? 집에 방문했을 때?
예, 이분들이 이제 30년 넘게 거주한 공간이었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이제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네, 네,
뭐 계절에 맞지 않는 이불이 밖에 나와 있고 또 집 구석구석마다 쓰레기와 묵은 먼지들이 많이 있었고요.
음, 네, 네,
실내 바닥도 곳곳이 오염돼 있고 또 여러 가전제품이나 살림살이 같은 것들이 이제 자리에 맞지 않게 나와 있는 것들도 있었고요.
음,
또 배달 음식 쓰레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네,
쓰레기는 저희가 조금 정리를 해드릴 수는 있었지만 또 이분이 직접 살림을 하시는데 눈이 안 보이시기 때문에 물건들의 위치를 기억하시고 그곳에 가서 살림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함부로 또 정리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아, 그런 부분이 있겠네요.
또 다른 사람이 손대는 것도 굉장히 싫어하시기도 하셨고요.
네네.
그런데 욕실이나 주방의 물때 같은 이제 집안 곳곳이 청결하지 못하기도 했고, 또 환기를 하지 않아서 집안의 악취가 굉장히 심하게 나고 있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좀 열악한 환경이고요. 좀 쾌적하거나 청결한 상태는 좀 아닙니다. 그죠? 또 보이지도 않으시고 이러다 보니까 일상생활 하기 위해서는 사실 더 쾌적한 환경이 더 필수적인데, 그죠?
네, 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도 돌아와서 이제
한숨만 나셨군요. 우리 정우자 시장님도 걱정만 되고, 네.
<laughs> 네. 어떻게 지원해야 될지 저희도 이제 논의도 많이 하고요.
아,
그래서 서비스 지원 계획을 수립을 했는데요.
네. 네.
저희가 청소는 해드릴 수 있지만 이게 한두 번이고 매번 청소를 해드릴 수도 없고 또 그분이 기억하고 있는 자리에 있는 그 살림들을 저희가 함부로 옮길 수가 없는 게 가장 큰 걸림돌이었거든요.
그렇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당사자분의 살림하는 방법을 존중하면서도 또 쾌적하게 일상생활 하실 수 있게 집안 정리 기술 교육과 개인 위생 관리 교육을 맞춤형으로 실시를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모든 교육 과정은 당사자분만 아니라 남편분도 함께 참여해서 동참하실 수 있게 진행을 했고요.
네. 네네.
그래서 집안 이제 거실이나 방 청소, 또 욕실과 주방 정리하는 방법, 냉장고나 세탁기를 관리하고 청소하는 방법이나 계절별로 옷을 정리하고 개고 이제 집안 곳곳을 청결하게 유지하고 생활할 수 있게 교육을 했는데요.
음, 네. 네네.
이제 그 계절에 맞지 않게 놓였던 옷 등을 구별해서 수납할 수 있게 하고, 여러 가지 세제나 청소도구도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하고, 또 알맞은 교체 시기도 교육을 해드렸어요.
네.
특히 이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집안 전체를 환기할 수 있도록 교육도 하고, 중간중간 꼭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은 또 강조하고 반복해서 연습도 해봤고, 이 모든 교육 과정을 이제 근접 음성 지원을 하고 휴대용 마이크도 함께 사용을 하기도 하고 또 당사자, 시청각장애인 당사자분의 손을 함께 잡고 연습을 해서 조금 교육의 효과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오, 진짜 여러 가지로 많은 또 지원들을 하시느라 노력을 하셨네요. 두 달간이나 진행을 했어요?
네네, 2달 정도 해봤는데요.
네.
물론 당연히 하루아침에 아주 빠르게 바뀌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씩 정리는 되어가고 있고, 악취도 이제는 많이 줄어서, 그래도 이제는 위생적인 부분에 대한 걱정은 조금 덜한 상태고요.
그렇죠. 음, 네. 네네.
지금은 유지가 잘 되고 있는지 한 달에 한 번 정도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네.
또, 그런데 또 이분은 그것뿐만이 아니라 남편분께 의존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서, 예.
그럴 수밖에 없겠어요. 네.
남편이 없이는 외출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요.
네.
이제 외부와의 교류가 거의 없는 삶을 살고 계셨어요.
음, 네네.
그래서 조금씩 복지관 서비스도 이용하시도록 하고 행사에 참여하시게 도와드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저희 복지관에 오시는 시청각장애인분들과 교류도 하시고 이제 문화여가 활동으로 차 마시기나 뭐 간식 만들기, 산책하기 같은 여러 가지 활동을 함께 즐기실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다행이네요.
그리고 또 잔존에 있는 후각과 촉각 감각을 좀 발달시키기 위해서 조향 프로그램과 도자기 만들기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전자레인지를 활용한 간단 요리법 교육도 같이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교육을 할 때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시청각장애인 지원 인력분들과 이제 매칭을 해드려서 서비스 참여하고 활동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좀 일상에서 소소하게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음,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은 복지관에 가는 날이라고 하면 남편분이 동행하지 않더라도 미리 옷도 다 챙겨 입으시고 기다리고 있을 정도로 이제 많이 좋아하십니다.
네. 네네. 오, 네. 많이 설레고 기대하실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하는 그런 시간들을 즐거움이 얼마나 큰데 지금까지 모르고 사셨다고 하니까 너무나 안타깝고요. 그래도 그나마 지금 함께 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진짜 여러분, 우리 시청각 장애인들에 대해서 이 삶이 어떨까? 네, 여러분 상상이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눈이 안 보이고 잘 들리지도 않고 이런 분들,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렇지만 또 이렇게 주변에서 노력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함께 우리가 더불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좀 관심 갖고 또 인식 개선도 하고요. 공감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제주도 농아복지관의 지원을 받으면서 또 혼자 활동도 하시고 사회에서 다양한 이웃들과 교류도 한다고 하시니까 너무나 좋네요.
자, 그런데 다른 분들과 교류할 때 그렇다면은 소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요? 이게 눈에 잘 보이지도 않으시고 안 들리시고 그러시잖아요.
네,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이분은 길게 대화가 좀 어려우세요.
이런 분들 많이, 네, 걱정이네요. 네,
좀 간단간단하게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의사소통이 많이 어렵기 때문에 저희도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본인이 필요한 부분은 그래도 말씀을 잘 하시는데 좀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는 거는 아직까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네,
근데 일상생활을 하거나 사회활동을 하려면 의사소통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더 다양한 활동과 교류를 하기 위해서 의사소통 수단 확보가 아주 절실하다고 느끼고 있는데요. 그래서 올해 이제 이분께 의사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교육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점자나 수화 교육을 진행해 보려고 여러 번 상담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 의사를 보이지는 않으세요.
네, 음,
그래도 계속 이제 촉수화나 점자를 조금씩 체험해보고 느끼실 수 있게 노출을 시켜서 관심을 유도하면서 앞으로 이제 본인 스스로가 필요성을 느껴서 배우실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좀 이렇게 점잖은 수어 교육이 더 맞춤형으로 이루어지면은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즐겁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우선 본인의 의지가 제일 중요하니까 네, 계속적으로 네, 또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앞으로도 또 활동도 이어가시고 또 건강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또 다른 분의 사례도 함께 좀 이야기 나눠주신다면요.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아, 예. 두 번째 사례는 저희가 작년에 처음 만나서 지금까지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고 있는 분인데요.
네, 네,
또 이분도 여성분이시고 시각장애와 청각장애 그리고 또 지체장애까지 있는 분이세요.
음,
이분은 80대시고 독거로 혼자 살고 계시는데요.
네, 네,
이제 장애가 생겼던 거는 나이 한 3살 정도에 앞이 희미하게 안개 낀 것처럼 좀 시야가 깨끗하지 않고 통증이 있어서 부모님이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그 시절에는 가까운 곳에 병원도 없었을 뿐더러 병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의료기술이 발달되지 않아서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민간요법에 많이 의존하던 시절이잖아요.
음, 네, 네. 네네.
그래서 아버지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약을 구해와서 그 약을 눈에 넣었는데 통증이 말도 못하게 심했다고 하셨어요.
아,
그런데 그 후에 한 번 더 약을 넣고 결국 실명이 되셨다고 하고요.
네. 어머, 네.
그렇게 이제 시각장애인으로 평생을 살아오셨고, 한 10년 전부터 청력도 이제 불편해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보청기를 착용해도 가까이서 목소리를 크게 해야 소통이 가능한 상태예요.
음,
이분은 이제 점자도 배워봤지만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셨고 지금은 이제 나이가 80살이 다 됐는데 이제 와서 뭘 배우냐 이렇게 하시면서 그냥 이대로 살아도 좋다고 하세요.
네. 어, 네.
또 이분도 보청기 착용을 좀 오래 하면 귀가 간지러워서 불편하다고 보청기 착용하시는 것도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음, 네네.
그런데 특수교육뿐만이 아니라 학교 자체를 아예 다녀본 적도 없고 이제 30대에 연고지가 전혀 없는 제주도에 남편만 믿고 이사를 와서 지금까지 혼자서 이제 계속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아, 네네. 어머, 진짜 80대가 이제 가까이 되신 분, 지금 혼자 살고 계시다고 하고요. 아, 여러 가지로 이 삶이 어떨까, 혼자 계시면서 참 말씀만 들어도 너무나 걱정스럽고 안타깝기만 한데요. 사실 우리도 우리 그 코로나 상황에서 마스크 계속 쓰고 있다 보니까 간질간질하고 답답하고 그러잖아요. 이 보청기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계속 끼고 있기가 답답하고 힘든 그런 상황이고, 연세도 있다 보니까 답답하실 것 같아요.
네네.
사실 점자도 어렵고. 어떻게 해요? 이분의 생활은 그럼 어떤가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도 또 이분은 아까 첫 번째 사례로 말씀드린 분하고 조금 다른 게 큰 소리로 대화를 하면 소통도 좀 자연스럽게 가능하고요.
네. 아, 네, 네.
이제 여기서 큰 소리라고 하면 무조건 이제 큰 목소리로 외치듯이 말하는 건 아니고 이제 당사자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이분이 가장 잘 들을 수 있는 목소리 톤을 이제 찾아가는 거를 말하는데요.
네. 아,
이렇게 대화가 굉장히 잘 되세요. 그래서 처음 방문했을 때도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전혀 낯설어 하거나 하지 않고 사람이 방문해 준 게 너무 반갑다고 이제 두 손을 잡아주시면서 굉장히 친절하게 맞이를 해주셨어요.
음, 네. 어, 네, 네. 네.
되게 잘 웃으시고 굉장히 밝은 성격의 따뜻한 분이세요.
음,
이분은 그래도 요양보호사가 매일 방문을 해서 청소와 식사까지 준비를 해주고 계셔서 집안은 굉장히 깨끗했어요.
네, 네.
그렇지만 이 장애 때문에 외부 활동에는 제약이 많고 혼자서 걷는 거는 집 앞까지는 가능하지만 그 이상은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다른 복지관이나 다른 기관에서 어떤 행사를 하니까 참여하시라고 하더라도 그 모이는 집결지까지도 갈 수가 없어서 매번 참가를 포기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집에 찾아오는 사람도 한정돼 있고 외부 활동도 어려워서 사람들과의 만남에 대한 갈증이 굉장히 심하셨고 많이 외로워하셨습니다.
음. 많이 외롭고 힘드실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자, 그러면은 그 외출 같이만 동행이 가능하면 또 활동하시는데 괜찮으실 것 같은데, 그죠?
네네.
외출하시기 위해서 또 많은 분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은 또 의사소통이 비교적 수월하게 되기도 하고 새롭게 의사소통 수단 배우는 거는 이제 연세가 많아서 거부한다고 명확한 의사를 표현을 하셨기 때문에 교육은 받지 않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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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시청각장애인분들과 교류를 하거나 이제 지역 문화나 여가 활동 같은 체험 서비스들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저희가 상반기에 이제 시청각 장애인분들의 다양한 경험을 위해 진행했던 동행 2일이라는 1박 2일 활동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시청각 장애인분들과 첫 만남이 있었어요.
음, 네, 음,
그때 이제 서로 손을 잡고 촉수화로 인사도 하고 껴안기도 하시면서 어디 사는 누구다 이렇게 이제 본인 소개도 하셨고요.
네, 네.
근데 많은 분들과 이렇게 손잡고 인사하는 게 처음이라고 하시면서 매우 즐겁게 참여를 하셨습니다.
또 여행도 얼마만이시겠어요.
네.
네, 거의 처음 아니실까 싶기도 하고요. 네,
이때 그 저희 차기도 유람선 체험도 하셨는데 이분 30대에 제주도 올 때 처음 배를 타봤고 이번에 두 번째로 배를 타보신다고 하셨어요.
네. <gasps> 하, 거의 50년 가까이 돼서 두 번째로.
네.
네.
그리고 호텔에서 숙박하고 식사하는 것도 태어나서 처음이라고 해서 많이 설레어 하시는 모습을 보이셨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시청각장애인 당사자 모임 같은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관계도 유지하면서 교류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요. 이분들 같이 좀 교류하고 관계를 맺고 하면 서로 힘도 되고 의지가 될 텐데, 실제로 사실 보지도 듣지도 못하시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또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가 계속해서 시청각장애 공감 프로젝트 어둠과 적막으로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어요. 자, 안타깝게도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시청각장애는 법적 유형에 등록돼 있지도 않고요. 또 그만큼 여러 가지 지원이나 대책도 전무한 상황입니다. 이런 참담한 그런 삶들을 좀 조명하면서 우리가 함께 사회적으로 공감도 하고요. 인식 개선에도 도움되고 궁극적으로는 저 입법의 기초를 마련하고자 하니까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벌써 저희 9번째 시간까지 함께했고요. 이렇게 시청각장애인분들은 우리 주변에 많이 계시고 또 어렵게 생활하고 계세요. 다음 주에는 직접 오셔서 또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하시던데, 그죠? 네.
네, 시청각장애 청년분이신데요. 이제 직접 출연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당사자의 입장에서 성장하는 과정과 그동안 경험했던 것들을 이제 저보다 더 실감나게 <laughs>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네요. 네.
네,
네, 그래요. 그분들의 직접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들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으니까요.
네.
다음 주가 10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제주도 농아복지관의 기획조정실 정우정 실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